자, 어, 논리 문제고요. 논리 문제를 풀 때는 항상 패턴을 생각하고 앞뒤 관계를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전통적인 craft, 우리 craft가 공예잖아요. 그치? 어, craftsman 하면 craftsman 요렇게 쓰면은 얘는 장인이죠. 그치? 뭔가 잘 만드는 사람이죠. 그래서 이게 craft가 동사로 쓰이면 같은 말이 패션이야. 특히 손으로 만들다야. 특히 손으로 만들다라고 할 때 그냥 make랑 똑같은 뜻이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손이 나왔네. 손, handloom weaving이니까 손이니까 손으로 하는 직물짜기 뭐 정도로 읽으면 되죠. 이런 전통적인 방식이 있나 봐. 전통적인 craft, 장, 뭐 기술, 공예라는 뜻도 있고 만드는 거니까 기술이라는 뜻이 있죠. 얘는 eradicate 했대요. 없애버리는 거잖아. 그러니까 빨간 색깔 들어가야죠. 없애버리는 거니까 changing signal이죠. 자, 없어졌대. 뭐 때문에 없어졌을까요? 자, 왜 없어졌을까요? 궁금한데 기계로 만든 공장 방직이라고 할까? 어, 어, 직조기. 자, 그러면 전통적인 거하고 얘하고는 반대말이네요. 그죠? 여기 changing signal 아이씨가 있으니까 반대말이 나왔죠. 그러면은 빈칸은 changing signal은 못 들어가니까 그대로 keeping 들어가면 되겠네요. Keeping. 그쵸? 기본적으로 부정의 말은 못 들어가요. 부정적인 단어의 뉘앙스는 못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 정답은 뭘까요? 출현이네요. Advent, 출현, 도래 이런 거고요. 출발, 기, 기는 안 되죠. Annihilation 하면은 그 없애버리는 거야. Annul이 붙으면, 아, null이 붙으면 어근이 nothing이야. 영으로 만드는 느낌이야. 영으로 만드는 느낌. 그래서 annul 이렇게 쓰면 A 다음에 똑같은 글자 두 개면은 AD, 에이디는 to, 다가서는 느낌, 계속하는 느낌. 그래서 영으로 만드는 거니까 무효로 하다, 폐지하다 이런 뜻이죠. Annul. 얘는 이제 이렇게 좀 바뀐 거예요. 요렇게. 그래서 얘는 어 뭔가 이제 전멸시키고 그러는 거죠. Annihilation은 어, termination도 없애버리는 거잖아. 그치? 터미네이터가 뭐예요?
어?
Terminate가 없애다는 거.
그쵸. 없애는 거잖아.
없애는.
그쵸. 그러니까 안 되죠. 그러면 정답 후보는 A번 아니면 D번이란 말이야. 출발이냐 아니면 출현이냐. 그치? 정답은 D번이죠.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 우리는 패턴에 조금 주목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죠.